28평에 다락 5평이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부분 템파보드가 들어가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역림창을 1:2 정도의 언밸런스 비율을 활용을 해서 밖에 가시성을 확보하고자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백색 타일을 활용을 해서 주방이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했고요. 다음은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타일하고 벽지를 조합을 해서 스타일을 맞춰놨고요. 침대 머리맡 쪽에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도록 했고요. 전체적으로 밝은 회색 타일을 활용을 해서 화사한 느낌을 강조를 했고요. 넓게 설계를 해서 건조기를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제 부가세 포함해서 평당 550, 데크 3평 서비스, 그리고 보일러하고 5인용 단독 정화조, 그리고 기초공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